안녕하세요, 박종민입니다.
속보! 항아리 아저씨 출연!
그렇습니다. 이게
실시간 채팅 뭔데?
종민아.
저는 함께 만들어 나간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종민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
보소 뿌려라. 좋은 말로 할 때.
이거 좀 뿌리라고 좋은 말로 할 때 좀
보소 뿌려라. 좋은 말로 할 때.
네.
줘.
이야.
성공.
야, 개멋있다.
촬영해드리겠습니다.
내 아내임.
네.
하겠습니다. 가장 큰 반응은 그렇죠. 사귀게 해줘 아니면 내 아내임. 네.
미친놈아.
네?
우와.
그럼 이제 아내가 둘임.
있는 이 일러 때문에 좀 아쉬웠었는데 와우.
그럼 이제 아내가 둘이 미친놈아.
그럼 이젠 둘이?
<laughs> 표정.
이라고 남겨주셨어요. 아주 라는 느낌을 이렇게 표현을 주셨네요.
아우, 던쌤들 던평 뭔데?
네. 딱 보니까 역시 뭐
내 이네임.
내 아내임에서 내 이래임.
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야간 얼굴엔? <laughs> 아, 맞네. 큰 거 같다.
엘라에 대한 관심도
서머 이벤트가 참 크죠. 서머 페스티벌이 얼마나 와!
크게 왔네요. 오, 아, 클리야. 증 하나를 얻을 수 있는 항아리래.
아닙니다. 아니 아니죠? 네.
네.
그놈의 항아리.
다른 거잖아요, 그렇죠?
가기 전에 엘라 다시 보여주고 가.
씬을 저희가 만들고 있어요.